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특새기간엔 제가 강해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 볼 수도 있고 다른 말씀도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말씀 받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우리 합독하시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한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을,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제가 어제 서울을 다녀왔는데 좀 밤늦게 좀 내려왔어요. 어, 어제 어, 새문안 교회라고 한 교회를 방문을 했는데 제가 거기서 주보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주보를 보니까 창립 연도가 천팔백팔십칠 년이더라고요. 우리나라 최초 교회입니다. 어, 이제 거기서도 우리 이제 감리 교회 이제 감독 회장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또 거기서 이제 언더우드 이제 선교사, 장로교 선교사죠. 사 대 후손, 또 아펜젤러 또 사 대 후손, 또 그들이 나와가지고 한마디씩 이렇게 어, 하는데, 어, 어제 뭐 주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제 결국은 뭐 이 얘기였어요.
지금 어, 예수님께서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정말 원하고 싶, 원하고 뜻하고 싶은 게 무엇일까? 우리는 단지 너무 예수를, 구원을 너무나 단면적으로만 우리는 보는데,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은 엄청난 일인데, 그리고 삶의 어, 전체적이고 통전적인 일인데 너무 우리가 단면적으로만 보다 보니까 내가 피곤하면 피곤한 거고, 나갈 만하면 나간 거고, 은혜 받을 만하면 받고 아니면 말고, 우린 너무 이렇게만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우리 한국교회 초기 선교사들을 보게 되면은 그들은 정말 그 예수님의 농도 짙은 그 복음과 그 사랑을 정말 이 낯선 땅 가운데 전하고 그들의 삶을 다 던지면서까지 어, 그렇게 이 교회를 세우고, 그 세문안 교회도 보니까 지금 백사십 년 가까이 됐나요? 아무튼 그렇게 지나오면서 한국전쟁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청일 러일 전쟁 가운데 우리나라가 또, 예, 또 뭐라고 될까요? 통로 역할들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전쟁에. 어, 얼마나 이 교회를 지켜나가기가, 믿음 지켜나가기가 힘들었을까? 오늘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 전 국민들의 초관심사가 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오늘 이루어지잖아요. 어, 전 다른 게 아니라 뭐 결과는 주의 뜻일 거라고 믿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걸로 제발 이제 우리나라가 어, 좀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물론 양당은 필요하겠죠. 양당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나라가 존재하는 한 항상 좌파 우파는 항상 있었어요. 하지만 서로 간에 뭐 적절한 견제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좀 건강하게 갈 수 있고, 저도 제가 목회하면서 어, 뭐 이런 이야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힘든 성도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이 목회를 태만하고 교만하게 제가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그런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고 겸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여러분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나라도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이때 다시 한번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하나님께서 저는 우리에게 주신 아주 좋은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어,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고 이 히브리서 삼 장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하고, 우리에게 하고 있는 이유는요, 어, 너희들의 이 신앙과 믿음을 너무 단선적으로가 아닌 전체적이고 그리고 종합적이고 그리고 통전적인 부분에서 예수를 뭐하라? 깊이 생각하라. 너무 여러분 우리가 단면적으로만 보게 되면은 생각을 할 줄 모르니까 감성에만 자꾸 치우쳐요. 근데 종합적이고 전체적이고 통전적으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나라 가운데 원하는 게 무엇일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원하는 게 무엇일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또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을까? 근데 우리는 나 한 사람에 탁 갇혀가지고, 예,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이 세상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제가 그래서 어, 항상 뭐 지금 제가 뭐 올해는 아직 계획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양의 문이라는 제 양육 훈련을 할 때도 가장 중요시하게 다루는 게 세계관이에요. 우리가 이 세계관이 바뀌지 않으면 그냥 전날 만날 나밖에 볼 줄 몰라요. 예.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나와 부르짖을 때 한번 예수를 깊이 생각해 보세요. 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내가 이 자리 가운데 나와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도케 하시는지, 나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우리나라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일들 왜 나타나는지 한 번쯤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함으로 인해서 그것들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지 그냥 일어난 거 일어나는 거고 말면 말고 무슨, 예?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처럼 운에 따르고, 예? 재수 없다 그러고. 여러분 하나님이 하물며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데 재수 없게 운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건 없어요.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있고 기도케 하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알지 못하면 첫날 만날 예수 믿어도 그냥 그 모양 우리가 예, 또는 내 자존심과 그 아집대로 우리는 신앙생활해요. 예. 제발 그런 옛 구습관을 벗어버리고 오늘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자, 우리가 여러분 왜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가? 일 절 시작 부분입니다. 너희들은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늘로 부르심을 받을 존재들이지만 우리가 육신의 옷을 입은 이상은 우리가 어디에 이 발을 딛고 살아가야 돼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어제도 그 교회에서 이 지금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한 우리 교수님께서, 박사님께서 이 교회 학교 교육과 현재 공교육에 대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우리가 지향점, 이거에 대해서 한참을 강렬하게 이야기하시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교육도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는 교육과 이 공교육이 이게 이질감이 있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교회 가면 창조론 이야기하는데 학교 가면 진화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얼마나 여러분 이 번뇌가 심하겠습니까? 예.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 초기 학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선교사님들이 세웠어요. 당연히 기독교적, 기독교적 그 교육이 밑바탕으로 된 공교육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육에 대한 이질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육에 따라서 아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잘 이렇게 살아갔는데, 오늘날에는 이 학생들이 교회로 오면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세상에 나가면, 학교 가면은 뭐 성공하는, 예, 돈 버는 방법이나 그런 것만 알려주니까 이게 여러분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너희들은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뭐 해야 된다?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
네. 삼백육십오 일 중에 여러분, 이 우리가 이 주의 전에 와가지고 살아가는 시간과 세상의 그런 이론들에 우리가 부딪히는 시간들을 이거 비교를 해보자면 말도 안 되는 시간을 우리는 세상의 그런 거짓 정보들을 우리는 들으며 살아가야 돼요. 그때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은 우리 또한 거기에 거짓된 정보 가운데 우리의 삶의 중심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휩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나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간 자들이다. 그래서 뭐 해야 된다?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 매 순간 우리가 반복된 말씀을 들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거짓된 정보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이 예수를 빼앗아가려고 그래요. 망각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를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너희들은 뭐다? 거룩한 형제들이다. 여러분, 이 거룩한 형제들이다 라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 구별을 얘기합니다. 구별. 너희들은 이미 거룩한 자로서 하나님과의 이 거룩한 관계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시켜 놓으셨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존재이지만 또 세상에 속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 세상 안에서 살아가야 돼요. 속한다는 표현보다는 안에서 살아가는 게 맞다고 표현한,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별된 존재이나 세상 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예수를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가 그나마 가지고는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겨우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회가 이제 창립 칠 주년 되었지만 전 천팔백팔십칠 년을 보고서 이 뭐지 이건? 예. 이거 무슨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러니까 우리 어제가 우리나라 선교 이루어진 지 백사십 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행사차 갔다 왔는데, 아, 정말 뭐 처음에는 왜 가지 했지만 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또 감동과 은혜와 그런 것들은 정말 컸죠.
하나님께서 이 조국 대한민국을 백사십 년 동안 우리를 정말 이렇게 교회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것은 그 긴 세월 동안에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서 붙들고 온 그 신앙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 대, 오 대 그 신앙인들이, 후손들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또 그걸 감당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그걸 감당해 나가야 되는데 과연 나의 신앙을 내가 후손들에게 우리가 잘 물려줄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책임들이 우리 안에 항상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자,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모세가 등장하죠. 예. 여러분 여기서 모세가 등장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당시 이 히브리서 말씀을 어, 듣고 있는 독자들, 그 히브리인들이요, 다시 유대교로 돌아오라는 이 회유에 대한 이야기, 어, 권유를 엄청나게 많이 듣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아직 유대교로 남, 유대교에 남아있는 자들로부터 그 계속 그 이야기를 이렇게 듣다가 집주인이 중요합니까? 뭐가 중요하죠? 집주인이 중요하죠. 예. 집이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집주인이 중요하죠. 여러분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시고. 예. 많은 목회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이, 제가 예루살렘이어야 되는데 그 거기에 왜 평화가 없다 그랬죠? 그것은 주님이 없으니까. 오늘날 여러분 우리 이 도시안의 교회 가운데, 교회 가운데 정말 여러분 있어야 될 게 뭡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는 쉽게 이야기하자면 여러분 이와 같아요. 모세라는 존재는 단지 그냥 어, 신실한 주의 종으로서, 그냥 집으로서 그냥 여태까지 자기 역할 잘 감당해왔던 자예요. 근데 지금 이 히브리인들이 예수를 지금 믿으려고 하다가도 지금 뭐 하려고 그러죠? 다시 모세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 집이 중요하고 신실하게 해왔던 그 종의 그 모습이 중요하다고. 한마디로 여러분 지금 그림자에게 다시 가겠다는 거예요. 실체와 본체를 놔두고.
그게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서는 없을 것 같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게 되면 우리 교회 전통이 이런데 하면서, 예? 주장하게 되면 여러분 그때부터 답이 안 나와요. 제가 어제 그 자꾸 교회 이야기가 죄송한데 그 교회가 정말 멋있게 지었더라고요. 근데 그 교회 일 층 로비 중간에 보니까 백사십 년 전에 지었던 그 뭐죠? 옛 그 예배당을 그대로 가운데 보존한 상태에서 이렇게 건물을 올린, 올린 거예요. 근데 만약에 모르겠어요. 그건 어떤 뭐 의미가 있겠지만 교회에서도 자칫 잘못하게 되면 우리가 무조건 우리 교회는 이걸 해야 된다, 저걸 해야 된다. 여러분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자면요, 우리는 예수는 온데간데 없고 교회가 그냥 여러분 난장판이 됩니다. 난장판이. 그럼 교인들마다 여러분 서로 똑같은 이야기 하겠습니까? 이 사람 주장 다르고 저 사람 주장 다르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 하고 있는 거예요. 제발 너희들이 다시 그림자를 쫓는 그 모세에게 돌아가지 말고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 뭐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지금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요 정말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예요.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가장 지금 예수를 붙들 때입니다. 네. 저는 뭐 사순절 기간이라 여러분들께 지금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사순절에 제가 특새를 제가 고난주간 때는 제가 해왔지만 사순절 때 제가 한 적이 있습니까? 전 그래서 사순절 때 우리 교인, 교인들하고 주일날 또 야유회도 가잖아요. 또 그건 그거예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케 하신 이유는 전 반드시 있다고 믿어요. 네. 전 제게 말씀하신 건 그냥 믿고 나갑니다. 누가 뭐 이거 계산하고 저거 계산하고 저는, 저는 그런 거 계산 안 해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는 그냥 주님 뜻이 맞겠거니 하면서 아멘하고 나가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항상 거기에 이것저것 계산하면서 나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 일 세대가 다 광야에서 다 죽지 않습니까? 충분히 여러분, 예, 아니 광야에 사십 년이 뭐예요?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남아도 한참 남을 세월인데 일 년도 안, 아니 일 년이 뭡니까 여러분? 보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 보름이면 걸어, 걸어갈 수 있는 거리 갖다가 온갖 핑계는 다 대고 불평과 원망 다 하면서까지 못 들어간다고 못 들어간다고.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소리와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다 듣고 알, 알고 아시면서까지 그들을 인도하시려고 했는데 그들은 안 된다고. 우리 도시안의 교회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는 안 돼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도 우리가 밖으로 나가서 예, 복음 전하고 예수 전하고. 그래서 여러분 결국 그 영혼을 깨우는 것은 예수님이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믿고 나가야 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라는 존재는 뭐다? 그냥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면서 자기 일을 감당했던 자다. 근데 그 예수는 우리가 예, 여러분 여덟 가지를 나눴잖아요. 예수님 누구신가? 네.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 형상이시잖아요. 그림자가 아니라 모세는 그림자라면 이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은. 그래서 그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수를 붙잡고 살아가는 게 절대 불행이 아니고 저주가 아니다. 신앙생활 여러분 어설프게 한 사람들이 야, 내가 예수 믿으니까 뭔가 인생이 꼬이는 것 같고 더 힘든 것 같고 왠지 더 저주받은 것 같고 왠지 인생은 더 왜 이렇게 더 고달픈지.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네. 예수 믿고 살다 보면요, 마귀가 우리를 가만 놔두겠습니까? 다 잡아놓은 물고기였는데 주님 앞에 돌아가는 게 얼마나 마귀 입장에서는 정말 가증스럽고 정말 싫겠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예수를 굳게 붙잡다 보면요, 나중에 여러분 마귀가요, 이게 참 재밌어요. 꼭 시험을 걸만한 자에게 걸지 아무리 찔러도 반응이 없으면요, 시험을 걸고 싶어도 못 걸어요. 그만큼 여러분 그 마귀도 그 정도의 능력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마귀를 더욱 붙잡, 더욱 굳게 붙잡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을 반드시 저는 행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자, 여러분 여기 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예, 집 주인의 뭐다? 아들이다. 근데 집 주인의 아들로서 라고 얘기하면서 그와 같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와 같으니라는 것은 집 주인과 집 주인의 아들의 격이 뭐다? 같다는 뜻이에요. 집 주인과 집 주인 아들의 격이 같다. 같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누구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야훼 하나님만 믿고 있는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 야훼 하나님이 곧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네. 격이 같다. 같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 네. 그래서 너희들이 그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 그와 격이 같은 분이시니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소망의 확신과 자랑과 그리고 이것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훌륭하고 건강한 신앙은요, 끝까지예요. 끝까지. 예. 이런 일이 있건 저런 일이 있건 끝까지 예수를 붙잡는 거예요. 예. 아무 여러분 신앙생활을 칠십 년, 팔십 년 해도 내가 죽기 전에 예수 어디 있어? 예, 여러분 끝이에요, 그건. 신앙생활이 여러분 그래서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단 일 년을 믿더라도 내가 일 년 믿고 소천하더라도 내가 끝까지 붙잡아야 돼요. 끝까지. 예. 근데 여러분 인생에 말년돼가지고 예수가 어디 있어? 예. 구원이 어디 있냐고. 여러분 그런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이 세대와 이 시대에 우리가 휩쓸리지 않고 정말 우리가 견고한 믿음으로, 믿음의 신앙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